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집사를 두었는데 이 집사가 자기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말을 듣고 그를 불러 말하였다. 자네 소문이 들리는데 무슨 소린가? 집사 일을 청산하게. 자네는 더 이상 집사 노릇을 할 수 없네. 그러자 집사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이 내게서 집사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니 어떻게 하지? 땅을 파자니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한 노릇이다. 옳지, 이렇게 하자. 내가 집사 자리에서 밀려나면 사람들이 나를 저희 집으로 맞아들이게 해야지. 그래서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 첫 사람에게 물었다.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소? 그가 기름 백 항아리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으시오. 그리고 얼른 앉아 쉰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얼마를 빚졌소 하고 물었다. 그가 밀 백섬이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 문서를 받아 여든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였다. 그가 영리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웃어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오늘 복음은 약은 집사의 비유, 세속적인 지혜와 또 불의한 행동을 칭찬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그 속에서는 하느님 나라를 향한 준비, 곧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어떻게 지혜롭게 사용하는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깊은 의미를 또한 담겨져 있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흔히 재물을 목표로 삼아 살아가기도 하고 그것이 우리 삶의 인정과 만족을 가져줄 때가 많이 있다라고 또 여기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사람의 생명은 그의 재산에 결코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이 세상에 가장 충만한 풍요로움과 행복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또한 알기에 이 길을 선택하고 걸어갑니다. 재물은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 무엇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까?
도구죠. 예, 하느님 나라로 가는데 사용하는 도구가 재물이죠. 왜냐하면 그 모든 것도 하느님께서 만드신 지상에 사라질 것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관리인이 불의하게 행동했음에도 그가 자신의 미래를 위해 지혜롭게 준비했다라는 것을 칭찬한 것인지, 그가 했던 행동을 오늘날로 보면 어떻게 돼요? 고발당하죠. 예, 빚 문서를 위조했고 자기 것도 아닌 것을 갖고 자기 것인 마냥 흥청망청 이렇게 막 위조하고 좀 선심쓰 나눠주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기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바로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는 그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세상 일에는 약삭빠르게 준비하면서 영원한 삶을 위한 준비는 어째 머뭇거리냐는 것, 그게 바로 오늘 복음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약은 집사는 다가올 삶을 대비하기 위해 자신의 처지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지혜를 총동원했습니다. 물론 그의 행동이 정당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가 보여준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는 우리가 하느님 나라를 향해 준비해야 할 태도를 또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하느님을 위해 재물을 사용하며 주님 앞에 언제나 준비된 마음을 갖추고 있어야 되죠. 여기는 우리 모두 다 하느님으로부터 이 지상 안에서 또 집사직을 받은 사람이죠. 청지기, 깨어있는 청지기직을 받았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무엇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맡겨주신 것이죠. 나의 가족, 나의 생명, 나의 시간, 나의 재능, 내가 갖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하느님께서 영원함을 통해 나아가도록, 또 이 지상에서 하느님 나라를 만들어가도록 우리에게 모두 맡겨주신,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렌트, 어떤 사람들은 다섯 달렌트, 더 노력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걸 늘려서 더 많이 주시면서 작은 일에 성실했으니 큰 일에 더 맡기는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집사직을 주셨죠. 따라서 우리가 소유한 것은 결국 다 누구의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느님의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 생각을 우리가 늘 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노력했고 내가 벌어들였고 내가 힘을 썼으니 내가 주인이다 라는 것이죠. 재물을 쌓고 누리기보다 하느님 나라를 위해 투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그래서 우리는 종종 망각합니다. 재물의 올바른 사용과 하느님 나라를 준비하는 지혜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성경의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루카복음 십육 장 후반에 부자와 라자로의 비유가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날마다 잔치와 아마포 옷을 입고 또 호화로운 샘을 살았던 그 부자 앞에 거지 라자로가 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그 재물을 통해 하늘나라를 위한 영원함을 위해 사용하기보다 어떻게 했어요? 자신만을 위해 사용했죠.
그렇기 때문에 예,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는 이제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많은 재화를 쌓았죠. 하지만 그 재화를 통해서 영원함을 쓸 수 있는 것을 바라보기보다 단지 현세에서 하느님께 감사할 줄도 몰랐고 자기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 바로 그게 부자와 라자로 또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에서 나오는 공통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재물의 사용이 우리의 삶에서 하느님 앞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 재물을 사용하는 것을 원하시고 있다라는 사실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재물을 하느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 곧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는 우리의 올바른 삶의 자세입니다. 결국 이 지상의 것, 그것은 다 사라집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 하늘에 쌓아 올린 우리들의 보화는 영원히 기록에 남죠. 작지만 미소하지만 우리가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베풀면 그것은 분명히 기록이 됩니다. 나중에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베풀겠다라고 한 그것은 영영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우화가 있죠. 예, 돼지가 젖소를 찾아가서 한탄했어요. 야, 젖소야, 나는 사람들에게 정말 온갖 부위, 발도 주고 심지어 머리, 코도 주고 귀도 주고 다 주는데 사람들은 살아있을 때 나를 이뻐하고 냄새난다고 싫어해. 죽어서만 이뻐해. 그랬더니 젖소가 한참 생각하더니, 네, 너는 우유밖에 주는 거 없고 살아있을 때 하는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젖소 너를 좋아할까? 라고 했더니 젖소가 하는 말이 이렇죠. 그래 돼지야, 너는 모든 걸 다 주지만 네가 죽어, 죽고 나서야 베풀 수 있게 돼서 그렇지 않을까? 나는 살아있을 때 우유라도 조금씩 베푸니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우화처럼, 예, 죽어서 주는 것도 훌륭하겠지만 살아있을 때, 예, 젖소는 살아있으면서 우유를 조금씩 조금씩 주니까 사람들이 더 이뻐했을 거라는 이런 얘기처럼 우리들의 삶에서 나중에 아니라 늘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조금이라도 내가 줄 수 있는 부분들을 하느님은 우리에게 엄청나게 큰 거를 나누라고 바라는 것이 아니죠. 내게 있는 시간, 재능, 물질을 작은 부위라도 조금씩 하다 보면 그것이 점점점 커져갈 수 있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 등장하는 부자 청년, 그는 하느님 앞에 나아가 무엇을 청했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청했죠. 그가 예수님께서 유심히 바라보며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가서 네가 가진 그 모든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리고 나를 따라라. 하늘의 보물을 차지하게 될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의 길을 분명히 알려주셨죠. 하지만 그는 그 말씀을 듣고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물이 영원한 생명을 위한 준비를 방해하는 경우가 있음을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재물에 너무나 얽매일 때, 지나치게 하느님의 자리보다 그게 높아질 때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삶에서 온전히 투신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경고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자신을 위하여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고 어디에 보물을 쌓으라고 했어요? 하늘에 보물을 쌓으라 했습니다. 재물과 영원한 생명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재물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될 때 진정한 의미를 갖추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참된 준비는 하느님께 받은 우리의 시간과 재능, 물질을 영원함을 위해 사용하는 데 있습니다. 재물 그 자체는 선도 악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도구예요. 중립이죠. 하지만 그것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선한 것도 되지만 나만을 위해 쓰고 욕심으로 그것이 끝으로 가면 악하게도 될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이렇게 마칩니다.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빛의 자녀는 바로 그리스도교 신자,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를 얘기하는 거고, 우리보다 세상의 자녀들이 자신들의 거래에 어떻다고요? 기민하다, 빠르다. 세상 이치에 자신들의 돈벌이 수단 앞에서 기민하게 행동하는데 그들, 그들처럼 너희도 무엇을 위해 행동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도 돈 벌기 위해서는 그렇게 막 바삐 움직이고 지혜롭게 살아가는데 너희는 영원함을 위해 그렇게 기민하고 즉각적으로 투신하지 왜 못하느냐라는 주님의 말씀이죠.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쏟는 노력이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세상 사람들의 그 부지런한 모습, 분명 그들이 영원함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고 있지만 그런 열정, 열정을 우리도 영원함을 위해 쏟을 수 있는 그 마음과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모습을 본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집사의 직무, 깨어있는 청지기로서 다음에가 아니라 오늘 시간과 재능, 물질을 통해 하늘의 보화를 쌓을 수 있는 또한 처신, 또 지혜를 갈 주님께 청하면 좋겠습니다. 하느님, 저희에게 주신 재물과 재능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하소서. 하느님 나라를 준비하는 데 지혜롭게 사용하게 이끌어 주시며 저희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을 향해 준비된 마음을 갖추고 영원한 생명을 향해 투신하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